모세가 죽은 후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내가 모세에게 말한 것처럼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며 격려해 줬습니다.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약속의 땅 중에서 그들이 처음 마주하게 될 여리고 땅으로 보냈습니다. 두 사람은 라합이라는 기생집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여리고 왕이 라합을 찾아와 정탐꾼을 자신에게 넘기라고 말했지만 라합은 자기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라합은 그들을 지붕 위에 숨겨주고 있었습니다. 왕을 보낸 후 라합은 두 정탐꾼에게 여리고 사람들도 홍해가 갈라진 일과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돌보셨는지를 다 알고 있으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도 알고 있다고 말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점령하러 올 때 자기와 자기 가족을 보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두 정탐꾼은 이스라엘 백성이 보호할 수 있도록 창문에 붉은 줄을 메어두면 성의를 다해 지켜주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이후 두 정탐꾼은 여리고 왕을 피해 잘 숨어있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호수아에게 자신들에게 일어났던 일을 보고하면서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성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있어서 누구도 들어갈 수도 나올 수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 성에서 벌어질 전쟁의 승리를 이미 확보하셨다고 말씀하시며 군사를 이끌고 엿새 동안 여리고 성 주변을 매일 한 바퀴를 돌고 일곱 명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손에 들고 언약궤 앞에 서서 걷게 하며 일곱째 날에는 여리고성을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불도록 하고 백성에게는 함성을 지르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러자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고 군사들은 성으로 들어가 성을 점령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전리품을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두 하나님께 돌렸으며 라합과 그 가족을 제외한 여리고 사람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생각할 질문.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는 격려의 말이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인가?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간 두 사람을 도와준 사람은 누구인가? 도와준 보답으로 어떠한 약속을 했는가? 칼과 방패가 아닌 나팔과 언약궤를 앞장세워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하나님의 전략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이 점령한 첫 번째 성을 하나님께 바친 이유는 무엇인가? 마음에 새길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